이 시간에는 반어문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그 반어라는 건 뭐냐? 이 표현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실제 혹은 그 현실과 반대되는 말을 하는 것을 반어라 한다 그러죠. 근데 의문 혹은 감탄의 형태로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성격을 가진 그 부사어가 쓰이는 것이 이제 반어문에서는 원칙입니다. 이 반어문은 의문의 뜻을 가진 그 부사어하고 의문의 종결 의미 등을 각각 따로따로 해가지고 그것들을 문장 앞과 뒤에서 이렇게 서로 결합을 시키는 방법의 형태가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말하는 이가 전달하고자 하는 뜻과 정반대를 가리키도록 함으로써 오히려 그 뜻을 강조하는 그런 문장이다. 예. 다시 말해서 반어문과 그 의문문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묻는다는 점은 같지만은, 예, 반어문은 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 의문문은 답을 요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류 문장은 말하는 사람의 그 정서를 강조해서 나타나는 데는 아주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는데요. 이걸 조금 더 요약해서 얘기하자면 반어문이라는 것은 주로 강조를 위해서 반대의 뜻을 나타내는 의문의 형식을 취한 문장 형식이다. 이렇게 요약하면 되겠어요. 자, 그럼 반어의 뜻을 가진 단어가 어떤 어조사들이 있는가 한번 봅시다. 자, 영, 기, 하, 안, 갈, 황, 비, 부력 이런 것들이 부사죠. 이런 부사들이 어조사로서는 호나 제, 언 등과 같이 이제 앞뒤에서 이렇게 서로 결합을 하거나 호응을 해가지고 의문의 형식을 빌어서 이제 합니다. 그래서 해석을 어찌 뭐뭐 다리요, 어찌 뭐뭐 하겠는가, 무엇이 뭐뭐 이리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실제로 예문을 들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예문 1을 보면은 왕후장상 영유종호와. 자, 이거 사기에 나오는 문장인데요.
왕후장상, 왕이라는 것은 제왕을 말한 거고, 후는 제후를 말하는 거고, 장은 장군, 대장, 그 다음에 상은 재상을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귀한 존재들이죠. 아무리 귀한 존재라도 영유종호와, 여기서 영하고 호하고, 영이라는 부사가 있죠. 그리고 호라는 어조사가 있죠. 이게 앞과 뒤에서 서로 결합을 해가지고 반어문을 만들고 있다고 말이에요. 이 영호, 이건 어찌 뭐뭐 다리요. 이 영이라는 것이 차라리 영자지만 여기서는 어찌로 해석하는 부사입니다. 어찌 뭐뭐 다리요. 자, 중간에 뭐가 들어있는가? 중심어가 그 속에 들어있죠. 유종시가 있다. 그 말이에요. 어찌 시가 따로 있으리요. 그런 뜻이에요. 어찌 시가 있겠습니까? 왕후장상하고 보통 사람하고는 어찌, 예, 똑같은, 이들도 똑같은 인간일 뿐이지 처음부터 그것을 타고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여기서는 강조해서 전달하기 위한 이 표현이다. 그래서 이 영은 구문 맨 앞에 와서 어찌라는 부사어로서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영과 어조사 호가 합해져 가지고 반어문을 형성하고 있다. 예, 그 다음 두 번째 예문을 한번 볼까요? 학이시습지 불역요로와, 이건 많이 들어본 문장이죠. 논어 학이편에 나오는 거지요. 자, 배울 학자니까 배우고, 그리고 말 리자는 접속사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다는 것을 여기다가 서로 첨가해서 문장을 이룬다고 그랬죠. 그래서 시습 때로, 때때로, 때시자, 때로, 때때로 익힐 습자, 익히면은 갈지자, 여기서는 갈지자는 인칭대사 앞에 배웠다는 것이 나오는데 이것을 가리키는 대명사예요. 그래서 인칭대사라고 그럽니다. 자, 배운 것을 때때로 익히면, 예, 불역여로와 부력, 역은 또 역자니까 또한, 그러면 불은 하지 아니한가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불역은 또한 뭐뭐 하지 아니한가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열은 여기에서는 기쁠 열자니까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기쁠 열자입니다. 호는 여기는 이제 어조사 호니까, 예, 이 호가 들어가서 반어가 된다고, 예, 얘기를 했죠. 그래서 부력하고 호 사이에, 예, 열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기쁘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배우는 것이라는 것은 그 학이시습지 할 때 학이라는 이 배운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나 외부에 있는 사물 현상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받아들여서 깨달음을 얻었을 때 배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습이 나오죠. 습이라는 것은 익힐 습자니까 이것은 받아들인 것을 충실하게 익혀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을 가리킨 겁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러한 일들이 얼마나 기쁜지를 강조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이 부정어 불하고 의문형 어조사인 호하고 서로 앞뒤에 써가지고 반어적인 수법을 써서 이 문장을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예문을 봅시다. 차비 이천 위보냐라. 이건 차비 이천 위본 본사네요. 근데 사자인데 이것을 야로 읽어야 돼요. 왜? 야는 여조사니까. 요 원래 이 사자는 사악할 사자지만은 본야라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이 노자 도덕경에 나오는 얘기가 차, 이거 이 차자, 이것은 비 아닐 비자, 아니다, 아니겠는가, 이것은 아니겠는가, 뭐가 아닌가, 이게 봅시다. 이천위본, 이천 천한 것으로, 서 이천 뭐뭇으로, 천, 천할 천자, 위, 대다, 본, 근본 본자. 그러니까 천한 것으로 근본을 삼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천한 것을 근본으로 삼는 것이 아니다 했는데 야가 그 맨 끝에 반어법을 사용하기 위한 이 야자가 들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의문문으로 해석이 아니겠는가. 그러니까 여기서 비라는 것은 아닐 비자, 비는 상대 부정을 나타내는 글자이기 때문에 이제 반어나 의문의 뜻을 갖질 않아요, 여기서는. 그런데 이것이 의문형을 유도하기 위해서 뭘 붙였느냐, 맨 끝에 야자를 붙였기 때문에 어조사 야자하고 결합해서 이 반어법의 형식의 의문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해석해 보면 이것이 낮은 것으로 근본을 삼는 것이 아니겠는가. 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예문 4, 연자간지 홍곡지지제야. 이것도 유명한 말이죠. 이 사마천 사기의 그 진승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에서 나오는 건데, 자, 연자간지, 연작이라는 건 제비연자 참새작자니까 제비와 참새를 말하는 것이요. 아니라는 것은 지난 시간도 얘기했지만 어찌 안자로 의문사로 쓰이는 것이요. 어찌 알지자, 어찌 알겠는가. 제비와 참새가 어찌 알겠는가. 뭘 어찌 알겠는가. 홍곡지지. 홍곡지지라는 것은 여기서 홍은 기러기 홍자고 곡은 고니 곡자입니다. 기러기나 고니, 이건 큰 새죠. 이렇게 참새나 제비 같은 거 작은 새가 홍곡 같은 기러기나 고니 같은 큰 새의 지는 갈지자는 뭐뭐의 소유격으로 해석합니다. 그 다음에 뜻지자가 나오지요. 그러니까 홍곡지지 그랬으니까 예, 홍곡의 뜻, 예, 이 큰 새의 뜻을, 예, 지 알지자가 있으니까 안다 했는데 맨 끝에 제가 나와 있을 때 의문형으로 해서 알겠는가. 예. 그러니까 제비와 참새가 어찌 홍곡의 뜻을 알겠는가. 여기서 홍곡지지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안자하고 제자를 결합시켜 가지고 반어문으로 사용한 것이다. 예, 그렇게 이게 알면 되겠습니다.